트로트 세계에서 신으로 불리는 전유진의 이름은 이미 모든 이에게 낯익다. 그러나 그녀가 이뤄낸 성공의 비결은 무엇일까? 단순히 운이 아니라 그녀의 타고난 재능과 피나는 노력이 그 배경에 있다. 이제 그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보자. 전유진의 성공 이야기는 마치 전설과도 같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비범한 음악적 재능을 발휘하며 주목받기 시작했다. 지방 트로트 대회에서 수많은 대상을 휩쓸었고 그 과정에서 그녀의 이름은 마치 전설처럼 퍼져나갔다. 어린 나이에 이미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심사위원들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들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이었을까? 전유진은 단지 타고난 재능만으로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한 것이 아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를 감동시키고 그 감동은 그대로 팬들에게 전달되었다. 그녀의 성공은 이미 예정된 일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난 재능이 있다 해도 노력 없이는 빛을 발하지 않는다. 전유진은 매일같이 새벽까지 연습하며 자신의 기량을 끊임없이 갈고 닦았다. 그녀의 하루는 남들보다 몇 배는 더 긴 시간이었고 한계를 넘어서는 연습이 계속됐다. 많은 이들은 그녀의 성공을 단순히 운으로 치부할지 모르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좌절과 실패가 있었다. 그러나 전유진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끝없는 열정과 끈기로 무장한 그녀는 그 어떤 장애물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은 결국 전유진을 트로트 여신이라는 자리로 이끌었다. 전유진의 성공 뒤에는 강한 도전 정신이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시도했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접목시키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했고 이는 그녀의 예술적 깊이를 더욱 풍성하게 했다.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한계를 극복해 나가는 그녀의 도전 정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이는 그녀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트로트 신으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전유진의 성공에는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이 큰 역할을 했다. 그녀는 언제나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을 위한 무대를 준비했다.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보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그녀의 진심은 팬들에게 그대로 전해졌고 이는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다. 그녀의 노래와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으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다. 전유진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그녀의 성공에 큰 역할을 했음을 부인할 수 없다. 전유진의 성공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녀는 결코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녀의 열정과 노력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녀의 노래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것이다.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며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그것은 그녀의 타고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강한 도전 정신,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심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기적의 이야기다. 이러한 전유진의 비결은 단 하나의 요소로 정의할 수 없다. 그것은 그녀의 모든 노력과 열정, 그리고 팬들을 향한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트로트 여신으로서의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도 계속될 그녀의 무대와 노래가 기대된다. 트로트 여신 전유진, 그녀의 숨겨진 성공 전략은 단순한 운이 아닌 끊임없는 노력과 타고난 재능, 그리고 진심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그녀의 성공은 그녀 자신이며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다. 이제 우리는 전유진의 이야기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녀의 성공이 얼마나 더 빛을 발할지 기대해보자. 또한 전유진의 탁월한 가창력과 예술적 감각은 이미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음악적 성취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전유진의 성공 비결을 깊이 분석하고 있다. 우선 전유진의 타고난 가창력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한 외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는 그녀의 목소리에 대해 한 음절 한 음절마다 감정이 깊이 스며들어 있으며 그 울림은 마음 깊은 곳까지 닿는다라고 평가했다. 이는 전유진의 목소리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진정한 예술로 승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한순간에 매료되게 만들며 트로트 장르를 잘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또한 전유진의 전략적 성공은 국제 전문가들에게서도 주목받고 있다. 한 분석가는 그녀의 경력에서 단순한 음악적 재능을 넘어 치밀한 전략과 끊임없는 자기 개발이 빛을 발했다고 언급했다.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끊임없이 확장해 나가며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접목시켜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했다. 이러한 전략적 접근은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특히 전유진의 팬들과의 소통 방식은 국제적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그녀는 무대 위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한 외국의 문화평론가는 전유진은 팬들을 위해 노래하는 것뿐만 아니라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그들의 감정에 깊이 공감한다고 평가했다. 이러한 그녀의 진심 어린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전하며 그녀의 성공을 더욱 확고히 하는 요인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다. 전유진의 이러한 전략적 접근은 단순한 인기몰이를 위한 것이 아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의 예술적 깊이를 더하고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점은 국제음악계에서도 높이 평가되고 있다. 한 해외 음악 전문지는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적 경계를 끊임없이 넓혀가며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융합시켜 새로운 예술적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다고 언급했다. 이는 전유진이 단순히 현상 유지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스스로를 혁신해 나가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잘 보여준다. 더불어 전유진의 강력한 도전 정신은 국제 분석가들에게 큰 감명을 주고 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이러한 도전 정신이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이끄는 원동력임을 전문가들은 강조한다. 한 해외 음악 평론가는 전유진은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확장해 나가고 있다며 그녀의 도전 정신을 높이 평가했다. 이러한 그녀의 도전 정신은 전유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전유진의 성공은 단지 그녀의 타고난 재능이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녀의 전략적 접근, 도전 정신, 그리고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어우러져 그녀의 성공을 만들어냈다. 국제적인 분석가들은 이러한 전유진의 성공 전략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적 경계를 넓혀가며 새로운 예술적 가능성을 탐구해 나갈 것을 기대하고 있다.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한국에 머무르지 않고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언어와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으며 이러한 전유진의 성공은 국제음악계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앞으로도 전유진의 놀라운 음악적 여정이 계속될 것이며 그녀의 성공 이야기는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져나갈 것이다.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앞으로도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해보자.